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웹 해킹에 대해서 같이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이번 시간에는 실습을 위한 웹서버 구축을 하겠습니다. 리눅스 상에 아파치하고 MariaDB, 그 다음에 PHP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구성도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원래 실제 기업에서 또는 공공기관에서 네트워크 configuration을 보면은 여기 이제 웹서버라고 보면은 이 웹서버는 DMZ zone에 설치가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 DB는 내부망에 설치가 돼 있고 사설 IP 주소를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다양한 개인정보가 중요한 자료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볼 수가 없는 사설 IP 주소를 사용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웹서버는 뭐 외부에서 80 포트로 또는 443 포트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공인 IP로 되어 있고 DMZ zone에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secure zone, 그 다음에 이 바깥은 이제 인터넷이기 때문에 unsecure zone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웹의 웹 서버 이제 관리자 페이지가 있을 텐데 최고 관리자 등록 현황이라든지 공용 계정을 사용하는 거라든지, 이 공용 계정은 예를 들면은 이 밑에 보이는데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계정이 있어요. 이 계정을 개발자라든지 운영자가 공용으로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책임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별개의 계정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고 웹페이지, 웹서버 관리자 페이지는 중요한 관리자 페이지이기 때문에 IP 주소로 접근 제어를 하는 겁니다. 즉, 예를 들면은 여기 만약에 최고 관리자 터미널이라고 했을 경우에, 예를 들면 여기에 있겠죠. 여기가 이제 내부망존이라고 했을 경우에 여기는 IP 주소, 특정 IP만 이 웹서버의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게 통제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DB 계정을 말씀을 드렸는데, 응용 프로그램의 계정, DB 서버의 계정, 개발자 계정이 있고 또 운영자 계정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일반 사용자의 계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되겠죠. 일반 사용자는. 이 일반 사용자는 응용 프로그램에서, 이 여기에 있는 응용 프로그램에서만 이 DB에 들어올 수 있게 해야 될 겁니다. 일반 사용자가 이 DB까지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SQL query 같은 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응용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을 보면은, 소스를 보면은 이 응용 프로그램의 계정이 하드 코딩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비밀번호까지. 비밀번호는 암호화가 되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공용 계정은 사용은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고 관리자, 어떤 특권을 갖고 있는 관리자 경우에는 IPS로 접근 통제를 해야 될 거고요. 여기에 있는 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개인정보가 만약에 저장이 되면은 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이 변경되거나 이럴 경우에 책임 추적성을 위해서 3년간 보관하게 돼 있어요. 그 접근 권한에 대한 설정 변경을. 그 다음에 접속 기록, 사용자가 접속을 했다거나 DB 서버의 계정, 개발자나 운영자가 이 DB를 접근을 했다거나 응용 프로그램 계정에서 접근을 했다거나 이런 접속 기록을 1년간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이 개인정보가 유출됐을 경우에 어떠한 잘못에 의해서 이게 유출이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책임 추적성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습을 위한 웹서버를 구축을 하도록 할게요. 리눅스, 아파치2, MariaDB. MySQL을 설치를 할 수도 있는데 MySQL은 이 오라클 코퍼레이션에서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버전을 설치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냥 MariaDB를 이용을 해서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MySQL하고 MariaDB는. 왜냐하면 MariaDB는 MySQL의 수정된 버전이에요. 그래서 라이센스 및 배포 문제로 인해서 여기 보시면 MySQL의 원래 개발팀이 개발한 거랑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분투 20.04 데스크탑에 이제 설치를 할 건데요. 이 스냅샷에서 지금 제가 연습을 하기 위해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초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초기로 돌아와서 터미널에 로그인을 한 다음에요. 자, apt 일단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됐고요. 우리 아파치2부터 설치를 할게요. 네, apt install apache2를 하면 됩니다. 네, 이거는 그동안 제가 여기 유튜브에 올린 자료에 보면은 apt 아파치2 install 관련해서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별다른 설명을 안 드리고 있고요. 습관적으로 apt system control status apache2를 해서 정상적으로 지금 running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게요. 그 다음에 apt install 뭘 먼저 MariaDB 서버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yes 하면 되고요. 네, 저장소로부터 관련된 파일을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습관적으로 system control status MariaDB 서버 하면 되겠죠. 네, system control status mysql 해야 되네요. 자, 왜냐, 지금 혼동스러울 텐데 MariaDB를 설치했는데 왜 MySQL을 이렇게 보느냐? 네, MySQL하고 MariaDB하고 거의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MySQL을 이렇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이게 동일하니까 그렇구나. 거의 여기 보시면 MySQL D daemon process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프로세스 ID도 472이면서 MySQL daemon process가 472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노란색으로 MySQL performance schema 뭐 체크 여러 가지 좀 노란색의 뭐 어떤 warning 메시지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초기화를 안 시켜서 초기 설정을 안 시켜서 그랬습니다. 이따가 설정을 하면 이 메시지가 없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checking for insecure root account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안 시켰죠? LAMP를 설치한다고 그랬잖아요. LAMP. LAMP는 리눅스, 아파치, 그 다음에 mysql 또는 MariaDB 또는 PHP를 의미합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책에서는 이 M이 MySQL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MySQL하고 동등한 MariaDB를 이제 설치를 한 거고요. 그럼 PHP가 남은 거죠? 그럼 apt install php하고 php mysql. 네, MySQL하고 PHP하고 연동하기 때문에 php MySQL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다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PHP 7.4 버전이 설치가 됐네요. 이제 버전을 보기 위해서는 php-v 하면은 버전이 나올 겁니다. 7.4.3이 되겠고요. MySQL MariaDB 버전도 지금 현재 mysql-v 하면은 버전이 나오죠. 여기 MariaDB라고 나오고 여기 10.3 버전이네요. 13번. 왜 버전을 보냐면 MariaDB 같은 경우에는 10.3 버전하고 10.4 버전이 있는데 이 간에 좀 차이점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버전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MariaDB를 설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MariaDB 서버 대신에 MySQL 서버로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apt install mysql server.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MariaDB를 설치했기 때문에 이제 되고, 그 다음에 여기 MySQL V로 들어가서 지금 MariaDB로 일로 들어갔군요. 네, 이건 잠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mysql underbar secure underbar install하고 탭을 치면 MySQL Secure Installation이 있어요. 예, 보안에 대한 초기 설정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우선 current password, root에 대한 current password는 현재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return 치시면 되고요. Root 패스워드를 설정을 할 거냐 해서 yes 하겠습니다. 복잡하게 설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실습이기 때문에 1, 2, 3, 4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실습을 하기 때문에 패스워드를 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1, 2, 3, 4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anonymous user를 리무브 할 거냐? 예, 리무브 하는 게 좋죠. 예, anonymous user를 생성을 해 놓으면은 보안 설정이 아주 취약한 보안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없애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root login remotely, remote에서 root login이 허용할 거냐? 예, 이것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이따가 실습할 때는 뭐 grant 옵션을 줘서 또는 뭐 어떤 설정할 때 root login이 필요할 때 이제 allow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disallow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베이스하고 액세스를 리무브 할 거냐, 이거는 놔두죠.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는 실습상을 위해서 놔둘 텐데 실제 운영할 때는 테스트 데이터베이스가 운영 운영 서버에 놔서는 안 되죠. 이거는 개발 서버라든지 이런 데다 놔둬야 될 겁니다. 이게 운영 서버라고 보고 없애겠습니다. 리무브를 하겠습니다. 아, 리무브 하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를 보기 위해서 리무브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게 운영 서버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는 없애는 게 좋다, 권고한다라는 겁니다. 네, 없애지 않겠습니다. 그다음에 privilege table reload 하겠느냐, yes 네, 하면 이제 설정이, 보안에 대한 설정이 끝났고요. 습관적으로 mysql을 보면 네, 여기 이제 노란 게 아직도 나오네요. 네, 이거는 거의 뭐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설정이 된 걸로 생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system control status MariaDB를 해도 같은 mysql 같은 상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mysql MariaDB 이렇게 status를 봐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웹서버가 제대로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 Cd 밑에 따따따 html 가면은 초기 index.html이 있죠. 네, 여기다가 하나만 넣죠. 네, HTML 문서 잠깐 하나 추가를 하고, 네, 파이어폭스에서 이 HTML 문서가 제대로 읽혀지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ocalhost로 보면 되겠죠. Localhost 말고 IP 주소를 넣죠. IP 주소가 입력이 되질 않아. 192, 168, 20에 110입니다. 확인을 해볼까요? 습관적으로 ifconfig를 하면 네, 여기 있죠. 192. 네. 예, 그럼 여기 hello world가 찍히죠? 예, 그 아파치2 서버가 정상적으로 동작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는 UFW로 방화벽 host based firewall이죠. 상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활성돼 있죠? 만약에 보안 설정을 위해서 host based firewall을 활성화시키고 이 아파치를 보게 하는 80 포트만 열어놓으면 되겠죠. 만약 enable을 시키게 되면은 네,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FW allow from 특정 IP 주소. 우리는 칼리로부터 우리가 접근을 할 거예요. 그러면 칼리 리눅스만 접근을 하도록 하겠다. 그러면 from to destination은 어떻게 되죠? 192, 168, 20에 110이죠. 이 우분투의 IP가 요 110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만 열겠다. 그리고 80 포트를 열고 프로토콜은 뭡니까? TCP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주면 룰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 192, 168, 20에 10에 있는 IP 주소만, IP에서만 TCP로 80 포트, HTTP죠. HTTP라는 그 포트로 요 서버에 접근이 가능하도록 룰을 설정을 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denied가 됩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한 걸로 해서 LAMP를 설치를 하고 UFW까지 룰 설정을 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